자, 그 네임드 선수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경기를 펼친다면 그것 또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번 세트의 주인공이 장현우가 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얻어가는 게 많겠죠. 자, 과연 이번 세트 장현우 선수가 다시 한번 힘을 발휘해서 가지고 가게 될지 아니면 변현우 선수가 이대로 경기를 끝낼지 여러분들의 관심과 함께 경기 열어보겠습니다. 베시르 전지에서 펼쳐지는 패자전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매치 포인트고요. 자, 장현우 선수 전 세트는 좀 잊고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을 좀 해야 되겠고 변현우 선수는 굉장히 지금 잘해내고 있어요. 네, 다시 한번 뭐 한지원 선수 같이 올라가서 복수 또 해줘야죠.
네. 그렇죠.
예,
변현우 선수도 8강에 못 올라갈 선수는 아니거든요.
예.
뭐 죽음의 조라서 조금 이제 불안한 감도 없지 않지만 뭐 그래도 토스전은 상당히 좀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서로 대각선의 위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가볍게 자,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막 다 나오고 있어요, 이것저것.
네, 저에 대해서 되게 조사를 좀 많이 하고 계신데 그 조사 멈춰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저에 대한 건.
그러니까요. 너무 이렇게 첫날부터 많은 것들을 알아가게 되면은 부담스럽잖아요.
<laughs> 예. 네. 그리고 채팅이 남잖아, 여러분. 네, 여러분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 마음속으로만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니, 그럼 굳이 막 공유할 필요 없습니다.
네, 자꾸 <laughs> 자료를 남기지 말아주실래요?
예, 그냥 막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예.
<laughs>
다 좋은데, 네.
나 네이버에 전화한다. <laughs> 예, 없애주세요.
없애주세요. 모든 나에 대한 그런 정보를.
나에 대한 정보를 없애주세요. 네. 자, 이번에도 오늘 이 장면 좀 많이 나오네요. 네, 괴롭히는 장면.
그렇습니다. 네, 테란의 일꾼은 워낙에 좀 강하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당하지는 않고 바로 네, 사령부 올려주는 모습이었고요. 웃으니까 무서워요? 아니, 왜요? 저 되게 착해요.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사람 때리거나 물거나 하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물지 않는다는 게 얼마나 다행인 겁니까?
예.
예, 무는 물 수도 있거든요.
<laughs> 물지 않으니까 네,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그럼요.
네. 여러분들과 함께 트위치에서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자, 사신이 한번 슬쩍 올라가 봅니다.
자, 언덕으로.
우주관문이 걸렸네요.
아, 걸렸어요. 봤어요.
아, 이러면 취소하고 싶어지는데.
예.
왜냐면 벨시르 잔지가 올라올 수 있는 루트가 좀 좁아서 한 유닛이 2기 정도만 나오게 되면 올라오기 힘들거든요.
네.
근데 뭐 취소하기엔 이미 늦었다 라고 판단하는 것 같고요.
자, 그랬더니 바로 우주공항 올려주고 있는 변현우 선수입니다.
이 빌드가 이제 화염차 2개 정면으로 찌르고 사신은 언덕 타서 본진 쪽으로 가지고 그 다음에 지뢰드랍까지 연타로 오고 해방선 견제까지 올 수 있는 뭐 거의 콤보거든요.
예. 자, 어쨌든 여러 가지 좀 말씀해 주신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 그래서 이런 콤보를 막아내기 위해서는 일단 예언자로 공격을 가되 상대방의 공격까지 예측을 하고 병력을 미리미리 뽑아놔야 되고 모선핵도 일찌감치 확보를 해놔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의료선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이거 화염차 들어갑니다.
아, 모선핵이 없는데 이거 예상을 못했어요.
자, 2대.
어그로가 사신에 끌려서.
예. 자, 이거 자, 일꾼 숫자. 자, 4기. 자, 추가 피해 있을 것 같습니다.
아파요. 7기야.
7기.
이거 경기 터지는데요.
자, 거기다가 지금 사신까지 들어왔습니다.
네, 아 이거
아, 모선핵이 이제 등장을 했는데,
두 번째 예언자 보여줬고 앞마당 가스를 보여줬습니다.
예.
앞마당 가스를 보여준 건 추가적인 관문이 없다는 걸 뜻해요.
예. 맞습니다. 자, 이러면 예언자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대처를 하려고 할 거예요, 변현우는.
그래서 바이킹까지 찍는 거고요.
예. 자, 일단 의료선이 커버해주고 있습니다.
네. 너무 안 좋은데요, 지금 장현우 선수.
자, 거기다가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일꾼까지 컨트롤해주고 있고, 아, 지뢰.
네. 어디 가요? 아우. 네.
사실 방금 전 세트의 MVP는 땅거미 지뢰죠.
네.
예.
완전 망했습니다.
예.
두 번째 예언자인데 두 번째 예언자를 또 봤어요. 아까 사신이랑 화염차가.
그렇습니다. 이러면은 변현우 선수의 대처는 더욱더 견고해질 겁니다.
네. 거기에 가스는 빨리 채취하는 장현우인데 광물 최적화가 아직 덜 끝난 상태라 자원의 밸런스가 맞지도 않고요.
맞습니다. 자, 일단 로공이 올라가긴 했는데요.
불사조가 지금 두 기가 돼야 지뢰를 뜨는 아우.
아, 이거 바이킹과 지뢰로 일단 두 번째 예언자까지.
네, 아. 불사조가 하나 둘 일단 내리면 다 정리돼요.
자, 일단 매설됐습니다.
아.
두 개.
거기다가 지금 관측선이 아직 나오기 전이라 내려요.
아, 내려야죠, 내려야죠.
네, 일꾼 먼저 내리고
오!
자, 그래도
일부러 일꾼 먼저 내려서 어그로 끈 건데, 자, 그래도 정리는 했지만 피해는 받습니다.
예, 속지 않고. 예. 자, 의료선 쫓아가죠. 불사조.
오, 이거 이걸 잡아야 되거든요.
못 봤나요? 이걸 못 봤나요?
놓쳤습니다. 완전 시야에서.
와, 바로 앞에 있었는데요. 이거 너무 아깝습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 지원소를 빨리 올린 건 테란의 자극제 방패 타이밍이 무서워서인데 지원소를 빨리 간 건 그만큼 상대적으로 지상병력이 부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점멸 추적자나 파수기 같은 게 좀 부족하겠죠.
맞습니다. 와, 결국에는 이걸 살려서 수리하고 있습니다. 완전 새거 됐어요.
그렇죠. 저게 원래 두 기 타이밍에 세 기인 거고 네 기 타이밍에 다섯 기인 거예요.
예. 자, 이거 분광기.
못 내려오게 시간을 끌어야 되고 불사조를 더 찍어서 거사조 체제를 꾸리고는 싶어도 너무 가난해요. 그래서 불사조를 찍고 싶어도 못 찍는 상황입니다, 이건.
네. 맞습니다. 자, 그랬더니 자, 테란에서는 일단 병력 채워서 내려오고 있고요.
네.
자, 불사조 그 뒤를 쫓습니다.
아, 근데 변현우 선수가 먼저 때리는데요.
내려갑니다.
이게 장현우 선수가 먼저 때리고 불사조가 상대방의 견제오는 의료선 막는 그림이 되면 일말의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안 좋은데요.
네, 스캔 뿌려놓고.
지뢰 떨어집니다. 본진 쪽.
네, 자, 과충전도 자, 뺐고요.
아, 반응! 아, 못 봤어요.
아, 이거 너무 누적되는데요.
7, 10. 네, 거기에 이건 바이킹 있고 나오는 병력으로 수비가 되죠.
아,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 한번 피해를 좀 줘보고 싶은데, 자, 상대가 준 피해에 비하면 굉장히 미비한 상태고요.
네. 전세가 좀 많이 기울었습니다.
자, 의료선 또, 예, 의료선 또 내려갑니다.
이렇게 되면. 열광선이 된 것도 아니라서 마음 놓고 거신이 프리 딜을 넣을 수 있는 구조도 아니고요.
그쵸. 그리고 거신 한 개이기 때문에 거신 지키지 못하면 이거 더 큰일이고요.
네. 그리고 거신을 찍어야 되니까 상대적으로 관측선이 부족해서 저기 매설되어 있는 지뢰를 매끄럽게 정리할 수도 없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또 지뢰 대박이 나오는 겁니다. 거기다 바이킹 있으니까 안심할 수 없고요, 의료선.
네. 불사조 세기로 일꾼을 잡아봤자 얼마나 잡겠어요.
아, 이거 올려서 단계가 너무 많은데요. 일꾼을 잡기 위한 단계가.
그렇죠.
예.
원래 지금 토스가 트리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트리플이 없는 상태에서 저런 식의 견제는 그다지 아프지가 않아요.
네. 맞습니다. 자, 지금 점멸 올라가고 있고요. 자, 병력의 차이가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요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게 눈덩이 굴리듯이 조금 더 격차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주도권이 지금 완전 테란에게 있고 토스는 시야가 거의 없어요.
그렇죠. 예. 이 관측선마저도 끊기게 되면 눈을 거의 뜨질 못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그렇죠. 실명 상태죠.
예. 거의 뭐 스턴 맞은 그런 상태.
그렇죠. 그렇죠.
자, 일단 이거 굉장히 불안한 상태입니다.
심지어 점멸도 안 돼서 지금은 저 바이킹을 끊어주기에도 많이 좀 어려워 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좀 관측선이 있을 것 같은 위치에 또 스캔 굉장히 잘 뿌려주고 있거든요. 변현우 선수가.
네, 트리플 깨지면 답 없으니까 지켜야 돼요, 장현우.
아, 자, 붙습니다. 자, 근데 아, 깨졌어요.
아, 깨졌어요. 거기다가 거신도 점멸이 안 되어 있으니까
거신 한 개 이러면 큰일 납니다.
네, 거신 하나 잡히면 그냥 들어가서 경기를 끝낼 수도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일단은 뒤쪽으로 좀 뺐고요. 자, 점멸이 이제야 완료가 됩니다.
지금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변수가 없어요. 네, 확실히 우주공항이 하나냐 그것도 아니고 두 채입니다.
네.
바이킹 4기씩 꾸준히 나오고 거신을 상대할 수 있는 일정량의 바이킹만 생산해주게 되면 이후에는 해방선이 나와요.
예. 야, 지금 <laughs> 부대의 물량 차이가 정말 엄청나네요.
네, 분열기가 하나로는 굉장히 좀 역부족해 보이고 분광기 견제를 통해 시간을 끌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 절망적이네요.
예. 예. 네. 자, 그러나 자, 끝까지 희망 놓지 않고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장현우 선수.
자, 앞점멸로 먼저. 근데 바이킹이 숫자가 많아서 거신이 정리가 되면 들어갈 수 있는데 아, 안다.
아, 네. 분열기! 아, 정화 폭발도 제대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네, 분열기 빵딜이에요, 빵딜.
아, 이러면 지금 거신이 어디 갔나요?
네, 순삭에 바이킹 돌격 모드까지 이거 못 막죠.
아, 과충전으로 한번 밀어보고 싶습니다만 이것도 쓰고 나면 다시 쓰기에 조금 힘들거든요.
네, 밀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변현우 선수.
자, 그래도 남은 병력으로 자, 정화 폭발!
아, 안 돼요.
예. 그 사이에 일꾼 탐사는 12기.
네, 일꾼은 또 어디서 막 잡혀나가고 트리플은 깨져나가고.
예. 자, 화면 외지역에서 지금 동시에 변현우가 들어간 겁니다.
아, GG 나오겠는데요.
예, 아, 이거 힘든데 GG.
GG.
결국에 두 번째 세트까지 변현우 선수가 가지고 가면서 변현우 선수, 자, 다시 한번 김준호 선수와의 매치가 성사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장현우 선수가 정말 준비를 많이 했을 텐데 죽음의 조에 포진이 된 이상 누가 와도 떨어지는 게 이상하지 않았거든요. 네, 너무 이렇게 좌절하지 말고 더욱더 발전해 나가는 장현우가 됐으면 좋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희 VSL 스타크래프트2 2017 시즌1 예선에 굉장히 좀 많은 선수들이, 특히 프로 선수들이 문을 많이 두드려 주셨어요.
네.
그 중에 어쨌든 16강에 올라.